딸, 딸 나와 그만. 아빠 무서워 이제. 아니 쿠쿠 올리브영 설빙 세트면 나와야지. 아니야, 아빠 초코, 초코 브라우니 빙수 좋아해. 와 씨! 자, 저번에 추천받은 게임이죠. 오늘의 게임 cursed digicam. 무슨 게임이냐면 유령 미소녀가 있습니다. 그 유령 미소녀를 찾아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자, 오늘 찾을 미소녀의 팬티는 무슨 어, 딸이 죽었대. 그 이후로 잠을 잘 수가 없었다. 그 아이가 날 괴롭게 한다. 끊임없이. 그 아이가 아직 이 세상을 떠돌고 있다. 해방시켜줘야 한다. 어 뭐야, 진짜 미소녀 고인 성불 방법. 지푸라기라도 잡는 신용으로 찾아보다가 어떤 사이트를 발견했다. 오, 이 웹사이트를 사용하면 죽은 사람을 성불시킬 수 있다고 한다. 아, 여기다 사진을 찍고 업로드하면 되는 거야? 사이트는 영매사가 만든 카메라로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의 사진을 찍어서 열다섯 장 업로드하면 성불 수 있다. 그리고 업로드 후에는 그 사람부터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설명이 적혀 있었다. 수상한 이야기지만 이 방법뿐이다. 다행히도 영매사가 만들었던 특별한 카메라를 구할 수 있었다. 오십만 원? 미쳤네. 로딩. 어우 렉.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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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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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우. 음. 스페이스바로 카메라를 쳐. 이거 잘못 본 건가? 잠깐만.
お父さん、電話かけてごめんなさい。
죄송해. 그럼 끊어.
いつ帰ってくるの？
안 가. 너 죽었잖아. 아, 꺼져.
わかった。
어, 우리 딸. 오르르. 아유, 우리 딸 등짝이 넓네. 음? 열심히 했나봐. 미끄럼틀 좀 타볼까? 야호! 야, 이거 정글짐 아니야. 어? 그 누구도 가져오지 않았지만 언제나 있는 축구공. 우리 동네에도 이런 거 있었는데. 생각보다 안 무서운데, 근데? 아, 그렇게 엄청 무서운 게임은 아닌가 봐. 여기는 왜 나무가 쓰러져 있냐? 아유, 우리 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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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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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은근히 소름 돋는데? 잠깐만, 씨.
最近子供の行方不明者が出ています。
아, 여기도 있을 것 같잖아. 카메라 들면.
夜遅くの 外出は危険ですので、帰宅をお願いし ます。
어, 없네? 의외로 여기 없다. 반대편에 있나? 아우, 여기 있네. 얘들아, 혹시 우리 딸 봤니? 어? 열다섯 개를 찍어야 갈 수 있다는데? 근데 얘네는 왜 횡단보도 위에서, 어우, 아유, 아유. 이런데 있을 법한데? 왜 없지? 나무 같은 거에 하나씩 매달려 있을 법한데. 아니, 지금도 무서워. 아니, 하나도 안 무서운데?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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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왔었잖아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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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꺼져. 오늘은 이거 할 거야. 데모네보다 이게 더 재밌지 않아? 아유, 너 거기서 뭐하니? 뭔 소리야. 우리 딸, 아빠가 미안해. 딸 이제 그만 나와. 집에 가자. 딸. 인연이? 아! 이 새끼가 아빠가 오냐 오냐 하니까 그냥 만만한가 봐. 아! 라고 하면은 굉장히 폭력적인 사람으로 보일 거기 때문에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지? 뭐 어쌔신인가? 안 보이는데? 정글짐에도 하나 있다고? 가까이 가야 보이나? 어, 저기 있다. 어우야, 어우야. 아, 잠시만요. 아우, 갑자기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럼 약간 애매모호해서요. 아우, 아우, 딱 거기서 뭐해? 그 맥주 아니야? 오. 뭐 물에 물에서 막 꼬르륵 꼬르륵 거리는 소리 나는데?
이거 아니고. 아, 그래? 배에서 나는 소리야? 근데 얼마나 못 먹었으면 살려달라고 저러냐. 어, 신발이 있는데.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내려갈란다. 아유, 진짜.
お父さんと公園
아, 난 싫어. 난 노는 거 싫어. 노는 게 제일 싫어. 친구들 모이지 마라. 철봉에서 뒤로 돌기 하고 싶다고? 우리 딸 철봉하고 싶었어? 아빠가 도와줄게. 아유. 아유, 뭐야 이거. 역시 딸이 증식했는데? 야, 씨, 생활비 얼마로 빠져나가려고 이러냐. 뭐지? 아, 이게 딸이 놀이터에서 혼자 놀다가 놀다가 유기당해가지고 시체 토막난 거 아니야? 쓰레기 버리지 말라는, 무단 투기하지 말라는 포스터도 있고, 봉투 저렇게 많은 거 보니까 뭐 연쇄살인마가 그냥 따! 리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러네. 이거 봐봐. 이 강아지, 강아지 그림 조각난 것도. 아유, 뭐야 저거! 아유, 이제 봤네! 아유, 진짜! 너 뭐니? 어이씨, 나, 아, 야, 고개, 아우, 어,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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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저거? 어우. 야, 너희 저거 보여? 보이니 저거? 너희들이랑 똑같이 생겼다. 야, 씨. 면상이 좋구나. 아. 갑자기 튀어나왔지만 말아. 갑자기. 그네 밑에 왜? 아무것도 없잖아. 아! 너 뭐하니 거기서? 딸 나와. 거기 더러워. 미쳤나봐 쟤. 너 병 걸려 그런 데 가면. 아, 어딨니 우리 딸. 뭐래래? 와! 어! <laughs> 딱 친구들이랑 밖에서 놀다가 밤에 사진 찍으면 딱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아, 저, 저기 있네. 어우, 숨는 거 봐. 어우, 변태 같아. 와, 징그러. 야, 근데 이게 한 명이 아니네. 계획범죄 같은데 얘네? 어린애들만 노리는 납치범들 아니야? 응? 일곱 시 변태? 내가 보기에는 한 시에 좀 뭉쳐있는 것 같은데 변태들이?
여기 지금 아래에서 보자고? 어우. 오! 아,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어디로 가야 돼? 딸 그만 나와! 아빠가, 아빠가 쿠쿠, 쿠쿠, 쿠쿠 갔다가 올리브영 가가지고 너 이거 틴트 사자, 틴트. 어? 그 다음에 우리 공차 갈까? 어? 딸, 아이, 공차 말고 설빙 갈까, 설빙? 딸, 딸 나와, 그만. 아빠 무서워, 이제. 아니, 쿠쿠 올리브영 설빙 세트면 나와야지. 아니야, 아빠 초코, 초코 브라우니 빙수 좋아해. 와, 씨, 깜짝이야! 아빠 초코 브라우니 빙수 시킬게요. 딸기, 딸기 스페셜 시킬까? 딸기, 딸기 토핑 추가 올릴까? 뭔 나 닮아. 내가 훨씬 더 나은데. 에이! 아, 나 찾았다. 아, 얘 이름이 마이키야? 진짜 변태같이 생겼다. 봐봐, 야, 진짜 너희랑 똑같이 생겼어. 이 눈동자에 매가리 없이 양옆으로 벌어진 거 봐. 하고 이 구강호흡. 하고 이 어정쩡한 손가락. 손 봐봐, 이거. 살쪄가지고. 도라에몽이네? 젓가락은 집어지니? 네, 젓가락으로 음식 집어먹지 말고 손가락 먹어야겠다, 이거는. 여긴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이러고 있으면 저기서 뭐 나오나? 딸, 안에 있어? 딸 속 많이 안 좋아? 아빠 약 사다 줄까? 딸? 깡년이 말을 안 해요. 맞을라. 라고 하면은 딸에게 트라우마가 생기겠죠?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아이에게 사소한 말실수라도 굉장히 큰 피해로 다가옵니다. 뾰르릉 뜬 공익광고협의회. 어! 뭐야? 여보세요? 아까 치킨, 어, 왜, 뭐야, 이거 왜 그래? 왜, 뭐야? 어? 나 보고 잘못했나봐, 얘들아. 나 익사당하는데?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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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는 꿈을 꾸었습니다. 화장실에 있겠지? 아! 아씨. 여기 너희들 고추털 떨어져 있다. 아, 좀, 아, 정리 좀 하고 살아라! 아, 깜짝이야! 아, 개 싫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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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이름이 마이키인 거 보니까 쥐 같은데? 약간 저작권에 굉장히 두들겨 맞은 미키마우스? 딱 그런 느낌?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어디에 있을까? 마지막으로 안 찍은 게 이 시소 쪽인데? 딸 모가지 썰어간 나쁜 연피 뜨자 야차를로 빰빰빰 인파이팅 빰빰빰 신중에 라이트 레프트 극으로 양옆으로 뺨싸다그 올려붙여. 아니 안 나오잖아. 어딨어 얘 딸? 딸! 딸! 너 숙제 다 했니? 너 내일 여섯 시에 구몬 선생님 와. 어? 이제 보니까 숙제 안 해가지고 숨는 거네. 아니 지금 가서 구몬 문제집 풀면은 한 시간에 풀겠다. 꼭 숙제 해왔냐고 물어보면은
아! 예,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요.
어제 무슨 일이 있었네?
그게, 아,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너 저번에도 돌아가셨잖아.
어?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뭐. 여기에도 이렇게 거울 봐야 나올라나? 나머지 하나 어딨지? 아우 진짜! 아우! 오, 오 기분 나빠 씨. 여기서 이렇게 봐야 보이나? 나에게 힌트가 있다면 이런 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응? 뭘 소리를 질러서 도망가. 그 소리 듣고 와야지.
으! 아빠의 비명소리? 아빠가 위험해!
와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여태까지 먹여주고 씻겨주고 입혀주고 다 했으면은 목숨 바쳐서 지키란 말이야, 어? 라고 하는 건 방송이니까 그런 거고요. 아니 다 뒤져. 여기 말곤 다 했는데 뭐가 더 있나? 집 위에 있나? 잠깐만. 너 딸이니? 그래? 비가 오는데? 어? 다 찍었는데? 돌아갑니까? 공원으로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거 맞겠지? 다 모았어. 아, 그래? 숫자로 전하면 힌트 줘. 어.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딸이 왜 죽었? 어? 아.
딸이 죽기 직전에 저렇게 죽었구나. 아, 뭐야. 이- 아, 이제 시작이야? 아레레! 아레레!
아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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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레.
아레레 앞에 뭐가 있었는데요? 아레레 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머리가 좀 길었는데요? 아레레, 아, 아, 나 나갈래. 나갈, 나 나갈래. 어우, 야, 바퀴벌레. 아유, 좀 청소 좀 해라! 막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너 왜 목이 돌아가 있니? 아, 내리면 앞에 막 튀어나올 것 같아요, 막. 이게 있는 거 아니야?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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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문 열려, 막. 어, 문 열려, 어떡해. 아, 싫어. 아우. 아, 저 발이 있는데요, 잠시. 아유, 아유. 아유, 잠깐만. 발이 다른데? 내 딸은 저런 발이 아니었는데? 화장실에 있다는 건가? 잠깐만, 근데 잠깐만. 이거는, 야, 이거는, 야, 이거랑, 이거는, <laughs> 야, 차이가 너무 큰데? 다리가? 아니, 다이어트, 아, 그래. 아, 나는 못 보겠다. 아, 튀어나올 것 같아서 내는 못 보겠다. 아우, 아유, 아유. 와! <laughs> 봐봐! 내 딸 아니라 그랬잖아! 내 딸 아니라 그랬잖아! 아, 내가 딸 아니라 그랬잖아. 내가 딸 아니라 그랬잖아. 넌 엄마야! 우리 딸은 엄마 없어. 반투명문 너머에 누가 있다고? 아유. 야, 미치카짱! 미치카짱! 아빠 들어갈게. 안 돼, 알았어. 아우, 야, 바퀴벌레 날아다니는 소리. 뭐야, 저거. 어, 안에 사람 있어, 씨!
아, 아 뭐야 누구야? 뭐야 누구야 나와! 누구야? 당신 누구야? 당신 누구야? 나와. 나오라 그랬어. 아, 이... 아, 누구세요? 아, 아, 아. 아, 이쪽에 있구나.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이래? 아, 뭔가 나온다, 뭔가 나온다, 뭔가 나온다, 뭔가! 뭐야, 왜 이래? 뭔데? 아, 깜짝이야! 어! 오! 우와! 어. 날라. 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오지마, 오지마! 아! 뭔 소리야, 갑자기. 뭐야, 뭐야, 뭐야. 아휴. 아, 미친년인가? 아유, 진짜. 뭘 얼마나 더 해야 되는데. 이거 얼마나 더 해야 되는데? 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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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이러지 마세요, 진짜. 아, 나한테 왜 이러는데요? 아, 뭔데? 뭔데? 뭐 하는 건데? 나오면 찍어야 돼? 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아, 근데 그림 잘 그린다. 어, 잘 그리는데? 야, 초등학생 이렇게 그린다고? 쉣. 이거는 사진이잖아. <laughs> 아, 후원자야. 뭐야, 오. 오, 네이엄. 어? 대시다. 오! 대시도 이거 후원했구나. <laughs> 약간 그림체가 다르신 분이 있는데. <laughs> 어, 빨리 성불하자. 지금 보니까 딸이 아니야. 딸이 아니라 악령이었어. 어, 왜 이거밖에 없지? 왜 이거밖에 없지? 아까 여태까지 찍은 사진들 다 어디 가고? 뭐지? 일단 업로드해. 삼 일이 초과한 후. 이러고 화면 갑자기 꺼지더니 앞에 귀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걸 어떻게 알지? 언제 죽었는지 어떻게 안돼? 에? 잠깐만. 아까 할머니 귀신 오는 거 아니야? 에? 어, 딸이네? 뭐야? 갑자기 죽었는데?
ミツカ、おい、大丈夫か？ミツカ、ミツカ、ミツカ。
이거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 누구세요? 어? 호우단 미남? 이치카. 뭐래래? 아, 내가 범인이구나.
ブランコ一人でるようになったからブランコまでどっちが早いかね。
내가 범인이구나. 어? 예? 아, 뭐가 실망이에요.
お父さん、電話かけてごめんなさい。いつ帰ってくるの？あのね、頭が少し痛い。
머리가 아프다고?
もう帰ってくる？
아리아리아리아리아. 아레레레레레레. 아우, 아우, 저 귀여우는 거 봐. 아우야. 야, 아프면 좀 쉬어라, 오지 말고. 그 기오다가 탁상 밑에 사라졌다가 나올 때 그 할머니 귀신 나오는 거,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
見つか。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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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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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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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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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 이. 어? 전, 전화 건다? 일, 일. 아, 맞아. 일 번은 경찰 일일공이구나.
あ、あの、お父さんが、幸田まなみちゃんを殺しました。
끝? 뭔 포옹을 한번 해줘. 이거 엔딩 크레딧 다 올라가면 뭐가 있나? 뭔 살인자식이야. 내가 죽인 것도 아닌데. 근데 나 귀신한테 죽을 것 같은데? 경찰이 아니라? 잠시만요. 지금 가요. 아, 잠시만요! 어? 도망가는? 어? 자살했는데? 자기의 삶을 비관해버렸어.
어? 다른 사람도 떨어졌는데? 어? 그냥 결국 그거 아니야? 애들만 불쌍하고 어, 죽을 사람은 죽은 거 아니야? 자살로 끝난 게 좀 아쉽긴 하네. 뭘 내가 죽여! 아니야, fuck you fuck you. 어, 그럼 그거 보러 갈까? 꼬물키 에디션?